형님, 뭐야, 이거? 사방송 하나 합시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한국에 있으면서 많은 불의를 일으킨 것 같아서 계곡 채널에 특히 몇 영상들이 있는데 진짜 편집을 이상하게 한 겁니다. 진짜로. 예. 아무튼 제주도 그 좋은 데 많으니까 앞으로도 계곡개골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조심히 다닙시오, 형님.
예.
안녕하십니까. 계곡은 개골개골입니다. 유월 이십팔일, 거의 유월 말이기 때문에 한 칠월 초나 중순쯤 되면 어떻게 보면 좀 제주도가 성수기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조금 더 몰리기 전에 제주도를 가볼까 합니다. 보면 제주도에 계곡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물론 저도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어가지고 뭐 제주도 가면 항상 뭐 바다 가거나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제주도에 가면 기가 막힌 계곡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제주도에 가서 제주도에 있는 계곡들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또 이쁜 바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쁜 바다도 한번 같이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아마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을 텐데, 제주도에 지금 렌트 가격이 거의 뭐 미친 수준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지 하고 알아보다 보니까 차량을 배로 선적해서 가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배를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뭐 물래? 뿌링클? 사장님, 저희 순살 뿌링클 하나 주실래요? 네. 이야, 기가 막히네. 음, 맛있네. 음.
음.
우와. 안녕하세요. 그 제주, 네.
동승자분은 먼저 대합실 가 계시고 운전자분은 저기 사람 있는 쪽으로 서주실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드디어 차를 선적하러 갑니다. 이게 알오알오선이라고 차량을 선적해서 갈 수 있는 그런 배거든요. 자, 이렇게 차가 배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차 살짝 검문도 한번 살짝 해주고요. 감사합니다. 우와, 뭐야, 배 안이 이렇게 크네. 오, 신기하다. 이거 뭔가 살짝 좀 백화점 주차장 같은 느낌인데? 아, 보면 이렇게 차 고인목이랑 해가지고 차를 고정시키나 보네요. 일단 저렇게 차를 싣고 다시 배를 타러 갑니다.
이게 저희
<laughs> 아, 모바일 승선권은 그럼 따로 필요가 없겠네?
어, 예, 저희가 신분 확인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 네네네. 혹시 배 많이 흔들리나요?
아니요, 오늘 파도 없어서 거의 감사합니다.
아, 없어. 괜찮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날씨 미쳤다. 진짜 덥네. 야, 근데 이 정도면 딱 진짜 계곡 입수각 아이가?
여기 아- 앞에 물 있잖아.
어.
바로 벗고 뛰어갔어.
진짜로? 내일 기대한다.
친구, 작전회의 하자, 작전회의. 내가 좀 플랜을 좀 짜왔거든. 보면 우리가 여기 내 생각에는 한 첫째 날, 둘째 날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이쪽 방향으로 돌 거야. 왜냐면 우리가 나중에 여기서 결국 빠져나가야 돼서. 오케이? 그러면 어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계획 세웠다. 괜찮나?
아, 개, 굉장히 심플하네.
자, 친구, 이거 꼭 챙겨둬. 우리 보물지도다.
<laughs>
아, 그거 있는데. 이거 혹시 표 자세히 봤나? 자세히 안 봤겠지만 내가 니를 위해서 이 등석 긁었다. 이 등석.
오, 진짜?
어. 감사합니다. 이야, 슬로티까지 있네. 오 층에 브이아이피랑 일 등석 자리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층으로 우리 바로다.
야.
야, 뭔데? 우와, 얘. 우와, 뒤에 죽이네. 응. 와, 죽인다.
우와, 뭐고 이거 매점이다.
우와, 진짜 타이타닉 같이 생겼네. 우와, 매점이네.
던킨 도너츠 몰래.
던킨 도너츠 한번 쓸까 몰래. 우와, 씨, 노래방도 있네. 뭐 없는 게 없노 여기. 야, 이거, 이거 키 좀 낮춰주면 안 되나? 아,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 사랑 따위 잊어버렸는데
이 세상 떠나가려 해.
와우.
니 옛날에 뭐 그 어렸을 때 배 타는 그런 시절 생각나?
어, 당연하지. 어.
배 탔나?
배 많이 탔지. 그, 야, 운전병, 야, 해, 해군 운전병도 배 탄다.
아, 진짜?
응, 한 세 시간 탔지. <laughs> 독도함 행사함이거든.
어.
아, 그래가지고 행사 때.
나, 나 비도.
이야, 배 진짜 크네. 여기 남자 화장실. 다시 한번 열어보자.
오, 야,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
우와, 뭔데? 야, 에어컨.
우와.
우와, 우와.
야.
어, 너무 좋은데? 그 다음 이제 제가 놀랄 때 왔거든.
어.
자, 여기 보이지? Second class.
Oh my god, oh my god, the second class.
어, 자, let's get in here. 들어가 보소.
어.
자, 이렇게 안전하게. 여기선 조용히 해야 된다. 여기 맞게. 죽이네.
And focus on what I know's coming. Yeah. Cause I can't fall asleep at night without seeing my dreams. Delusion and reality. I'm
이 차를 배에서 내리기 전에 운전자 한 명만 차에 와가지고 대기를 해야 됩니다. 보니까 또 요즘 이제 방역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람 여러 명 몰려다니는 것보다 그냥 한 명만 내려와서 이렇게 차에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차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한, 한 이십 분 기다린 것 같은데 아직 차가 내리질 않네요.
저녁을 어떻게 할래?
저녁?
어.
저녁 뭐 아무거나 먹자.
그러니까 아니 뭐 먹고 싶 따로 그게 없나? 먹고 싶은 거.
고기국수.
고 고기국수? 고국?
아이씨 놀래라 씨.
어, 고국 맛있다 애가. 여기 유명하다 애가. 어, 뭐 먹, 그럼 어디서 먹을래? 그냥 가는 길에 보이는 거 아무나 들어갈까? 그래 그래 가자. 아.
야, 야,
이렇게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돼지고기, 흑, 제주도 왔으니까 또 돼지, 흑돼지고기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흑돼지, 네, 먹으면서 오늘 하루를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흑돼지.
그리고 내일은 아마 제주도에서 제일 유명한 돈내코 계곡 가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내일 이제 또 돈내코 계곡으로 이제 이쁜 계곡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이쁜 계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